안녕하세요, 아이뚜꾸림입니다. 오늘은 상황극을 해볼 건데요. 네, 총 3편으로 나누어져 있고요. 1편 잘 감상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럼 let's go! 여기는 토순이네 집.
아, 졸려. 한숨 잠이나 자야겠다.
그러고부터 약 몇 시간 후.
잘 잤다. 아, 배 아파. 아, 열좀 많이 나. 엄마. 토순아, 왜 그러니? 어디 아파? 네, 배도 많이 아프고 열도 나요.
아, 뜨거워. 그러면 병원에 가봐야겠네. 내 전화기, 전화기, 전화기가 어딨더라?
찾았다. 1, 2, 2. 안, 112 아니잖아. 1, 1, 9.
따르. 네, 여보세요. 토순이가 많이 아파요. 여기 구급차 보내주세요.
띠!
실려가는 토순이. 슉슉슉슉슉슉슉. 네, 병원에 잘 오셨습니다. 여기 환자를 눕혀주시고요. 네, 이 환자는 지금 수술을 받아야 합니다. 먼저 도구를 챙겨오겠습니다. 자, 마음의 준비를 하시고요. 심호흡. 자, 좋아요. 자, 이 옆에 원인이 있을 겁니다. 자, 그러면 칼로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야, 슥슥슥슥슥슥. 야, 슥슥슥슥슥슥. 됐다. 아니, 이 안에 토순이의 심장과 각종 장기들이 들어있군.
자, 간호사, 간호사, 어서 와. 큰 수술을 해야겠어. 자, 여러분, 유감이군요. 2편에서 뵙시다. 바이바이.
두바이야.